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영광을 뒤로하시고 낮고 천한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그 하늘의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으로 내려오신 것일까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 가운데 내려온 그 이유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대신 치를 몸값으로 내 목숨을 내어주러 왔다 라고 말입니다. 때문에 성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이 거처가 있지만 우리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의 인생을 요약하자면 예수님께서는 이 하늘을 이불 삼으시고 땅을 자리 삼고 산을 베개 삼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을 전파하시고 사람들을 고치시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 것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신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독생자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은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의 물질과 세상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힘을 의지하여 감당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들을 통하여서 누릴 수 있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형편은 세상의 화려함과 세상의 물질과 세상으로부터 주어지는 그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오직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이웃들을 섬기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늘 항상 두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지만 당장에 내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물질과 능력도 붙잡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이지요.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그리고 한 영혼을 살리는 데 있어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것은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상황에 맞게 내가 먼저 해결해 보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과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 그제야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며 하나님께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보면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예수님의 기적들을 믿고 신뢰하기가 참으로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먼저 나의 힘으로 나의 문제들을 해결해왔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나의 문제와 나의 상황을 먼저 예수님께 맡기지 않습니다. 음식을 만드는 레시피를 우리가 조금만 검색해보면 인터넷에 차고 흘러넘치듯이 내 삶의 문제를 이리저리 요리해줄 방법들과 정보들이 이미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나를 보면 나를 섬기기 위해 하늘 보좌까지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우리 예수님께서 설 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어린 자녀에게는 부모의 존재가 필요합니다. 부모의 도움 없이는 자녀들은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녀가 청년이 되고 가정을 가꾸고 부모가 늙게 되면 더 이상 자녀는 부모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늙은 부모를 보면 불쌍히 여기고 내가 도와줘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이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을 내가 섬겨드려야 할 대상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위해 교회 가서 한번 예배 드려 드릴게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 위해서 교회 봉사 그거 한번 해볼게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전도 그까이 거 한번 해볼게요. 라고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일하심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나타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보이는 이 제자들을 통하여서 동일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역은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모든 곳마다 능치 못함 없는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경험하기 위하여 예수님께 몰려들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자마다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첫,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에서 나타난 이 가나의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을 알리는 첫 기적되어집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기적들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때 비로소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들이 참으로 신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함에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상 예수님의 기적은 기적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예수님께 익숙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여기서 누릴 수 있는 교훈 하나는 첫째로 내 삶의 익숙함에 속아 우리도 예수님의 기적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흔히 알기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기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행하시기 바로 전에 어떠한 기적을 행하셨는지를 알고 계십니까? 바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섯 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성인 남성만 오천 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숫자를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열두 개의 광주리가 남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기 전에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하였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없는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문제 해결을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어떻게 보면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해결 방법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병행구절인 이 요한복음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시험하고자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원하셨을까요? 단 하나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세상적인 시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국한시키는 것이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세상의 기준도 뛰어넘으시는 능치 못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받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것을 보지 못했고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들이 삶 속에서 너무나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국한시켰던 것입니다. 그렇게 제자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문제는 아무리 예수님이어도 해결하지, 해결하지 못하실 거야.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방법을 찾아야 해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잘난 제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찾은 방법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돈을 걷어 떡을 사 먹이거나 배고픈 자들을 마을로 보내어 식사를 해결하고 다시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보아하니 참으로 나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 그 앞에 계시는데 내가 가진 생각과 판단으로 세상과 머리를 맞대어 그 앞에 놓인 문제를 해결, 해결하고자 하니 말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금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시고 속히 제자들을 호수 반대편으로 먼저 보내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예수님께서는 그 익숙함을 깨우치게 하시려고 우리를 홀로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늘 함께 하였습니다. 모든 사역 가운데, 모든 식탁의 교제 가운데, 심지어 잠을 자는, 잠을 자는 그 순간까지도 그들은 주님과 함께 한 것입니다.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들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능력을 체험하기 위하여 호수를 넘고 산을 넘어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직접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에게는 그런 간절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언제든지 예수님을 부를 수 있었고 언제나 예수님께 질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던 원치 않던 때마다 예수님을 통하여 받는 은혜들을 자연스럽게 누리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때문에 그들은 은혜의 바닷속에 헤엄치고 있었지만 정작 자신들은 그 은혜의 바다를 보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제자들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아니합니까? 임마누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하면 함께 계시고 내가 필요하지 않으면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자적인 해석 그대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잠을 잘 때도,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할 때도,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은혜의 바다에서 하나님과 함께 헤엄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은 매일이 기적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제자들처럼 그 기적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더 큰 기적, 더 큰 은혜를 바라는 것입니다. 마치 로또가 당첨되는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맛보아야 그제서야 비로소 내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죽은 내 영혼을 살아난 그 은혜가 말도 안 되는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고 있는 그것 그 자체가 내 삶의 놀라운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은혜를 망각한 제자들을 깨우치시기 위해 그들을 먼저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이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을 지체하지 않으셨습니다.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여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이 참으로 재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셨기에 익숙하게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들은 의문을 가져야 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즉시로 재촉하셔서 우리를 먼저 보내시는지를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갈릴리 호수가 너무나도 익숙했기에 아무런 거리낌 없이 먼저 배를 타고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들에게 문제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이것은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떠난 그 자리에 찾아왔던 것은 배가 뒤집힐 만한 거센 풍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 떠나면 내 삶 가운데 폭풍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 감사하지 못했던 은혜 되어집니다. 즉, 내 삶이 너무나도 평범하고 때로는 지루하여 내 삶 속에서 놀랍고 특별한 기적을 바라지만 그 잠잠한 나의 인생 또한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불뱀에게 물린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로 하나님께서는 불과 구름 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옷과 신이 낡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은혜를 망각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도움의 손길을 놓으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막고 있었던 이 광야의 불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놀라운 공통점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불뱀에 물리는 상황 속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홀로 바다로 보내셨지만 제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개미 친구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졸가. 이십삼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믐에 거기 혼자 계시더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우리에게 때로는 인생의 폭풍우와 불뱀의 고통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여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리고 신실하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폭풍우를 만나고 불뱀에 물리는 고통을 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적 되어집니다. 때문에 세 번째 교훈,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진정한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배가 뒤집힐 것만 같은 상황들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이 상황이 빨리 마무리가 되기를 기다리고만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있었을 무렵 그들에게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향하여 물 위로 걸어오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십니다. 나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시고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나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자신에게로 걸어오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아차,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수없는 기적을 보았지요. 하지만 폭풍우라는 그 두려운 상황 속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지금 주어진 환경 속에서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물 위로 걸어오는 저것은 유령, 유령이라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두 다 잘 알고 있듯이 사람은 물 위를 걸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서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말도 안 되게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기보다 지금 주어진 상황 속에서 직관적으로 또는 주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우리 삶 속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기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타난다 할지라도 그것은 세상에서 흔하게 발견할 수 있는 나의 주관적인 판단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서 내 눈앞에 오신 예수님을 신뢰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아끼시는 최고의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눈앞에 계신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예수님이신지를 확인해야만 했습니다. 때문에 그가 예수님께 말하기를 당신이 예수님이라면 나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런 모습을 보니 참으로 낯설지가 않습니다. 우리도 이런 베드로처럼 예수님과 씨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종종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내가 원하는 것 들어주시면 예수님 믿을게요. 예수님, 이것 해주시면 내가 예수님 잘 섬길게요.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런 나의 연약한 기도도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베드로는 참으로 신기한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일을 그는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것은 분명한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이 오래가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 가운데 또 다른 생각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주님의 은혜를 깊이 맛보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내 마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통하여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내 앞에 계신 주님께 초점을 맞추지 아니하고 내 주변의 상황들을 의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내 눈앞에 닥친 삶의 문제들, 그리고 나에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또 다른 문제들을 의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내 눈앞에 나를 부르신 예수님이 있었고, 내 눈앞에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셨고, 내 눈앞에 기적을 경험케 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계셨지만 주님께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주변을 의식한 그 결과는 예수님께서 내 앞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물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는데 왜 내 삶이 엉망이냐고 말입니다. 왜 내 삶이 엉망진창이 되었겠습니까? 내 시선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늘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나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이 내 앞에 계신 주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수없이 기록된 기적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 의심치 않을 때에 진정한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때문에 물에 빠진 베드로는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주님께 외치는 것입니다. 다시 삼십 절의 후반부 말씀입니다. 소리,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베드로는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폭풍우를 만나도 주님께 기도하지 않았고 물 위를 걷는 기적을 경험하여도 주님을 의심했던 미련한 자신의 모습을 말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미련함을 깨닫고 오직 나를 살리실 수 있는 전능하신 주님께 외치는 것입니다. 주님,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라고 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즉시로 베드로의 손을 잡아 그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놀라운 기적되어집니다. 하지만 나의 직관적이고 주관적인 판단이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 외치는 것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